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자, 업데이트가 된 지 이틀이 지났는데 다들 업데이트는 어떻게 만족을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 방어타워가 상당히 버프 먹은 거, 버프 먹었다기보다는 방어타워가 지금 버그가 있는 거죠. 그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는 방어타워들 때문에 공격하기가 좀 힘들어진 거 빼고는 이전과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브릭상사가 꽃을 뗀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고, 그리고 에버스파크데이가 크리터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빨리 내보내는 거, 이것도 굉장히 좋고요. 근데 아직 불릿 이병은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계정에선 아직 얻지도 않았고, 불릿 이병은 지금 살짝 활용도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방어타워 버그랑 살짝 맞물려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방어타워 버그가 없어진 후에 조금 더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릿 이병이 그 도발 스킬 사용할 때 어그로가 확실히 안 끌리는 것 같거든요. 네, 확실히 안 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뭔가 패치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업데이트는 됐고, 이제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신규 영웅도 추가됐으니까 한 가지 해볼 게 있죠. 바로 영웅과 40인의 메딕들. 자, 요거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직 제가 불릿 이병을 안 얻었는데, 자, 요거 먼저 획득을 해주고, 자, 얘를 활용해서 오늘 테러 박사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얘가 1레벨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공격력이 좀 약해요. 공격력이 680에 지금 이거는 석상 효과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석상 효과 해도 그다지 공격력이 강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HP도 1레벨에선 생각보다 좀 낮아요. max 레벨이 되면 3만이 넘어가는데 1레벨에서는 18,000이니까 좀 낮은 편이에요. 그렇다고 엄청 낮은 건 아니죠. 18,000이면 엄청 높긴 한데 max 레벨에 비해서 좀 낮긴 하거든요. 그리고 아직 1레벨밖에 되지 않아서 도발밖에 스킬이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여기 두 번째 스킬 에너지 드링크가 메딕과 40인의, 영웅과 40인의 메딕들을 할 때 가장 좋은 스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한데, 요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준비를 해보고, 오늘은 1레벨 불릿 이병과 40인의 메딕을 활용해서 테러 박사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스테이지까지 공략이 가능할지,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스테이지는 본부 우측에 있고 HP는 43,000, 네, 43,000이고 방어타워들이 레벨이 다 낮죠? 자, 이러면은 그냥 메딕 없이 불릿 이병만 가도 충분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불릿 이병만 갈게요. 얘가 공격력이 초당 680인데 현재 석상효과 받으면은 건물 하나 그냥 터트리죠. 이렇게 HP가 낮은 건물들은 그냥 터트립니다. 자, 얘는 몇 방 만에 터질까요? 한 방, 두 방, 세 방. 오, 강력하죠? 강력합니다. 자, 이제 본부 바로 공격하네요. 아, 그리고 얘가 지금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HP가 줄어들잖아요. 공격 속도가 빨라져요. 그래서 초단 공격력이 곱하기 2 정도가 됩니다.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근데 지금 메딕을 제가 이만큼이나 붙여버리면 HP가 그만큼 떨어질지는 모르겠네요. 엄청 오래 버틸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얘가 HP가 좀 줄어들었을 때 메딕을 붙이는 방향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다가 혹시 타이밍 놓쳐가지고 얘가 죽어버리면 또 안 되니까 일단 요거는 플레이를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43,000이 벌써 터지네요. 근데 와, 진짜 강력해요. 얘가 진짜 단일 유닛으로는 최고입니다. 최고. 제가 봤을 때 얘보다 더 강력한 영웅은 만들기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스테이지입니다. 이 스테이지는 본부가 좌측에 이번에 있고, HP 높아요. 18만 정도 되고, 그리고 방어타워들도 레벨이 좀 올라갔어요. 그래도 이 정도는 충분히 불릿 이병 하나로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지금 우측에 건물들이 좀 많아서 이거 부수고 가는 것도 괜찮은데, 얘 부수면은 본부도 HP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좌측으로 바로 가서 이번에는 방어타워 다 부수고 한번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냥 불릿 이병만 가볼게요. 아직까지는 크게 위험하지 않아서 메딕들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얘네는 다 한 방에 one shot one kill이죠. 아, 근데 진짜 사거리가 엄청 짧고 좀 얘가 느려 보여요. 굉장히 이동하는 게. 브릭상사랑 이동속도 거의 똑같거든요. 헤비랑 이동속도가 같은데 뭔가 좀 굉장히 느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자, 화염방사기랑 붙었죠? 이게 화염방사기는 지금 확실히 불타는 범위가 이거 한번 딱 불질렀을 때 그 반경이 굉장히 좀 넓어졌어요. 그래서 주카 플레이할 때 지금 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관포탑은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제일 사기예요. 사기. 완전 사기입니다. 이거 지금 제가 어제 플레이하면서 몇 번 느껴봤는데, 와, 주카 그냥 얘 사거리에 들어가잖아요? 그냥 긁히면 다 죽어요. 이 기관포탑이 초단 공격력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강력하지 않은데 얘가 한 발당 공격으로 봤을 때는 한 100 몇이 되거든요. max 레벨 기준으로 해서. 근데 얘가 1초에 10방 이상을 제가 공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다 들어가요. 거의 100% 데미지가 다 들어가니까 이건 초단 공격력이 거의 1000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주카 같은 경우는 진짜 특히 와, 그냥 녹아요. 녹아. 얘 앞에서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가서 HP가 지금 아직 반 안 줄어들었는데 반 이하로 줄어들면은 빨라진다고 했거든요. 지금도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지금 상단에 시기에 줄어드는 거랑 공격하는 거랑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뭔가 지금 2초에 3방 정도 공격한 것 같죠? 굉장히 HP가 줄어들면 공격 속도가 빨라져요. 자, 본부 지금 18만인데 와, 진짜 세다. 예, 진짜 세긴 세다. 지금 근데 얘가 처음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을 올렸을 때 몇몇 분들께서 완전 사기라고 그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얘가 포지션이 좀 애매해요. 네, 어떤 유닛과 조화를 이뤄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지도 좀 애매하고 뭔가 조금 애매합니다, 포지션이. 얘랑 주카랑 사용해서 얘 도발을 활용해서 얘가 어그로를 끌어주는 대신에 주카가 딜하는 방식으로 공격하는 게 일단 이론상으로는 거의 가장 완벽한데 도발 스킬이 뭔가 어그로 끌리는 게 완벽하지 않다 보니까 그것도 조금 이상하고 얘가 지금 포지션이 좀 살짝 애매해요. 이 단일로 사용할 때는 정말 사기 캐릭이긴 한데 다른 유닛과 같이 쓸 때는 조금 포지션이 애매합니다. 현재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조합은 현재 버그가 있는 상태에서 탱크 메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탱크 메딕과 에버스파크 조합. 에버스파크 데이가 이게 critter 내보내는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탱크 메딕은 지금 상향된 그 방어 타워들, 네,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는 방어 타워들 공격을 맞아도 체력이 있어가지고 좀 버티기도 하고 뒤에서 메딕이 힐도 해줘서 네, 거기다 에버스파크데이가 critter까지 빨리 내보내다 보니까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탱크 메딕을 활용한 플레이도 조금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3스테이지는 본부 이번에 우측에 있고 굉장히 앞에 있네요. 오늘 일단 3스테이지까지는 굉장히 좀 쉽네요. 이렇게 본부가 가까이 있으면 레벨 낮을 때도 공략하기 쉽거든요. 이 런처들이 사거리 안 닿죠. 이러면은 주카로 여기 있는 방어타워들 박격포만 포격하고 레벨 낮으신 분들도 박격포만 포격하고 여기 보초탑은 그냥 주카로 부수면서 네, 이것만 부수면 돼요. 이것만 부수고 그냥 주카로 플레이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것도 그냥 불릿이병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3스테이지까지는 굉장히 좀 쉬워가지고 뭔가 얘랑 메딕과의 조화를 좀 보고 싶은데 굳이 메딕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방어 지금 보초탑이 레벨이 꽤 돼 보였는데 이기네요, 그냥. 아, 본부 HP를 정확히 못 봤구나. 아, 근데 HP 줄어드는 거 봐서는 요것도 한 10 얼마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얘 진짜 강력하긴 하네요. 얘가 만약에 좀 더 레벨 낮을 때 얻을 수 있는 영웅이었으면은 정말 좀 활용도가 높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레벨이 낮은 분들은 테러 박사 공략할 때 조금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얘가 1레벨인데 이 정도 힘을 발휘하는 거 봐서는 한 4스테이지까지는 얘 혼자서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레벨 낮을 때는 테러 박사 4스테이지까지 공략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근데 얘가 있으면 정말 좀 사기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오히려 좀 약간 해머맨의 본부 55? 네, 본부 19레벨에서 얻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해요. 어느 정도 좀 영웅들이 등장하는 시기와 그 뭐라고 해야죠? 역할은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잘 정해 놓은 것 같은데 버그만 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버그가 좀 빨리 없어지고 뭔가 영웅이 역할을 좀 제대로 할 수 있게끔 뭔가 좀 이게 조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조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3스테이지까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시간도 꽤 많이 남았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제가 예전에 그 화탱 한 대랑 메딕 7부대로 플레이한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얘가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은데요. 4스테이지는 본부가 이번에 좌측에 있고 HP는 85,000에 68,000, 15만 3천이네요. 15만 3천에 아, 이번에 충격포 있네요. 이거는 충격포는 제가 포격으로 좀 제거를 할게요. 다른 방어 타워들은 그 도발 스킬 사용해서 피해량을 좀 줄일 수 있는데 충격포에 지금 마비가 돼버리면 지금 공격 유닛이 분리디병밖에 없는데 요거 공략 못할 수도 있거든요. 자, 이 충격포만 조금 포격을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메딕이랑 같이 갈게요. 자, 여기에 충격포만 먼저 포격을 조금 하고, 아, 근데 도발을 사용하면은 충격포가 아니라 굳이 메딕이 필요 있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지금 1레벨이라서 피해량 한도가 2000이거든요. 2000이면은 메딕 있어야 될 것 같네요. HP 줄어드는 게 좀 빨라요. 자, 메딕들 이렇게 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스킬 조금 계속 사용해주고 이번에는 강화대포랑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기관포탑도 좀 있어가지고 지금 도발 어그로 잘 끌리고 있죠? 기관포탑이 메딕 공격 안하고, 네, 분리디병 계속 공격하고 있는 거 이거 좋죠? 자, 근데 지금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위험해 보인다. 이 기관포탑, 아, 맞다. 기관포탑이 굉장히 약하지? 아, 이거는, 안 돼, 얘네 살려야 돼. <laughs> 살려야 돼요. 아, 얘네가 맞다. 기관포탑이 엄청 약하지? 아, 그 생각을 못했네요. 기관포탑이 굉장히 약한데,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포격을 엄청 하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뭔가 또 약간 지금 제가 하려는, 전 나름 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목적이 있었는데 그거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아, 좀 애매한데요. 아, 이러면은 제가 다른 계정에서 지금 불릿 이병이 2레벨짜리가 있어요. 2레벨이 되면은 그 에너지 드링크 스킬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2레벨짜리 불릿 이병을 활용해서 메딕과 같이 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4스테이지에서 벌써 이렇게 막힐 줄은 몰랐는데, 자, 일단 계정을 조금 바꾸도록 할게요.